안녕하세요. 인제대학교 음악학과에서 박사과정을 수료한 첼로 전공 김새롬이라고 합니다. 인제대학교 음악학과는 졸업 후에 전문 연주자로 활동하는 데 필요한 모든 커리큘럼을 갖추고 있습니다. 개인 실력 향상은 기본이고 오케스트라, 앙상블, 음악 이론 등 다양한 수업을 우리나라 최고의 교수님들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인제대학교는 실기 위주의 탄탄한 커리큘럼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마스터 클래스 수업 외에 외부 초청 마스터 클래스가 이루어지며 지역 유일하게 1시간 전공 실기 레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 인제대학교 음악학과가 실질적인 취업과 음악활동에 특화된 학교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희 교수님들은 유명 오케스트라 수석 악장을 하셨고 지금도 활동하고 계신 교수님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경험을 가지고 계신 교수님들께 실내악 수업과 백석 수업은 시립교향악단 입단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원더첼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원더첼로는 인제대 양옥진 교수님과 또 인제대 출신의 첼리스트들로 구성이 된 첼로 앙상블 팀입니다. 제가 원더첼로를 하면서 가장 좋았던 것은 먼저 졸업 후에도 교수님과 함께 연습을 하면서 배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무대에 정기적으로 또 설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인제대학교 음악학과는 최고의 교수님들과 소수정의 인원의 학생으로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여 전문 연주자를 양성하는 정말 좋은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세계 곳곳에 졸업생들이 좋은 학교에서